꼬미는 어디 갔지? 어? 꼬미 저기 있네? 꼬미, 꼬마 안녕?
안녕.
꼬마 너 왜 거기 있니?
나 그냥 여기 있어.
응, 응. 여긴 어디야? 난 누구야? 응? 여긴 어디지? 아! 내가 잘못 쓰러졌나? 꼬마, 이게 무슨 일이지? 꼬마 언제 일어섰니?
방금 일어섰지. 꿈이 뿜뿜.
<laughs> 귀여워. 아! 이렇게. 여긴 어디야? 갑자기 너무 무서워졌어.
여기 어디지? 어두워졌어.
아, 어떡해. 저기 유령이 온다. 도망쳐.
똑똑.
다른 데로 도망쳤어. 와, 빨리 가자. 유령이다. 자꾸 따라오고 있어.
아하! 형아, 꿈이가 지켜줄게.
어떡해.
꿈이 뿜뿜.
괴물도 있어. 빨리 가자. 유령이다. 유령. 난 유령이다. 유령이 있어. 유령이 사라졌어, 갑자기. 어디로 간 거지? 꼬마?
어?
어디로 간 걸까?
몰라.
꼬마, 너가 무서워.
왜 내가 무서운 건데?
화면이 TV처럼 생겼어. 뭐야, 안 보여. 우와, 앞이 안 보여. 우와, 앞이 안 보여. 우와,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우리 계속 누가 꼬미를 죽인 거 아니니?
응.
<laughs> 무슨 일이야? 꼬미가 죽었어. 누가 꼬미, 유령이 됐어, 꼬미가. 꼬미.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유령이 착해야지, 뭔가. 무슨 일이지? 유령이 왜 이렇게 나쁜 거 같지? 신기하네.
현영아.
<laughs> 뭐야. 어?